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AIYIMA 오디오 T9 하이파이 블루투스 진공관 앰프입니다. 이 제품은 작은 크기 속에 빈티지 감성을 담았습니다. VU 미터가 따뜻한 불빛 속에서 움직이며 음악을 듣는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음질도 뛰어납니다. 진공관과 합리적인 회로 설계로 잡음을 줄이고 따뜻하고 감미로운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고음과 저음을 직접 조절해 나만의 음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출력 또한 강력합니다. 각 채널 100W로 38옴 스피커를 쉽게 구동하며 저주파 출력까지 지원해 풍부한 베이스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연결도 다양합니다. 블루투스 5.0, USB, 동축 광학 RCA까지 지원해 스마트폰, 컴퓨터, TV, CD 플레이어 등 거의 모든 기기와 호환됩니다. 세련된 알루미늄 합금 케이스는 탁상 공간을 감각적으로 꾸며줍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75,697원에 판매 중입니다. 댓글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